Wow, beautiful morning입니다. 오늘 바르셀로나의 아, 곳곳을 좀 둘러보는 날입니다. 날씨도 좋고 힘차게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바르셀로나입니다. 예, 여기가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유명한 거리죠. 람블라 거리고요. 여기가 치안이 너무 안 좋대요. 근데 저는 지금 바로 경찰 아저씨들 옆에 서 있어서 좀 안전하게 찍고 있습니다. 몇 번 얘기를 들었어요. 그냥 뭐 들고 있는데 카메라 들고 도망간다니까. 하지만 경찰 아저씨 옆에서 누가 그러겠어. <laughs> 자, 이 복잡한 람블라 거리를 지나서 오다 보니까 저의 오늘 목적지 시우탓 콤탈이라는 아주 맛있는 타파스 맛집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가 제가 아침 식사를 하려고 하는 지금 열 시 반인데요. 어, 지금 뭐 벌써 안에 사람이 많아 보입니다. 스페인 하면 타파스 아닙니까? 아, 타파스 맛집으로 유명한 집이래요. 소문을 듣고 왔는데 혹시나 해서 왔는데 지금 아침 열 시 반인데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메뉴. 아, 메뉴 보고 잘 골라야겠는데. 자, 봅시다. 여기 이제 베스트셀러가 있으니까 이 중에 골라야 되나? 그 다음에 각종 타파스가 있고 샐러드하고 디저트 타파스가 있는데 아, 이 중에 뭘 골라야 할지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럴 땐 recommend가 필요해. 어, 지금 주문을 했어요. 일단은 유명하다는 거 한 두 개 정도는 했는데 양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먹고 만약에 부족하면은 좀 더 주문을 하는 걸로. 자, 먼저 주문한 콜라가 나왔습니다. 저는 아침 식사 후에 지금 시티 라이딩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알코올은 안 됩니다. <laughs> 자, 일단 처음 주문한 어, 대구 대구구이? 아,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건 뭐 약간 조개. 저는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양이. 그래서 좀 더 시켜야 됩니다. 아, 네, 더 주문하려고 했더니 이걸 일단 먹어보고 주문하라고 해서 <laughs> 네, 일단 먹고 아, 주문하겠습니다. 아, 이 대구가 촉촉합니다. 촉촉해. 거기다 이 소스, 토마토 소스 비슷한 소스인데 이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그냥 소스 없이 먹으면 대구 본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고, 또 이 소스가 생각보다 달짝지근하면서 풍미를 더하게 하네요. 합격 정도가 아니라 천상의 맛입니다. 아, 이게 너무 맛있어서 한 두 개 더 시켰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 맛있겠지. 그냥 올리브 오일로 어, 조리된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최고야. 진짜 맛있습니다. 내가 예상한 걸 뛰어넘어요. 싱싱할 뿐만 아니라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조리가 잘 돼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잘 스며들어 있습니다. 전혀 세질 않아요. 이거 완전히 와인 안주인데. 아, 내가 라이딩 해야 되잖아. 그냥 콜라랑 같이 너무 맛있지 뭐. 이건 화이트 와인이랑 최고입니다. 와. 오케이. Calamari? 아, 오케이. 또 칼라마리가 왔어요. 칼라마리. 오징어인데 바삭바삭한 게 아니고 그렇다고 뭐 눅눅하지도 않고 설마 촉촉하면서 아주 담백하면서 기가 막힙니다. 양념도 없어요. 그냥 본연의 맛. 아, 이거 완전히 술안주인데. 맛있다. 그 다음에 gambas. 이거 뭐 진리죠. 새우, garlic shrimp. Garlic shrimp. 이건 뭐 궁금은 한데 분명히 맛있을 거야. 끝! 끝! 제가 먹어본 감바스 양념 중에 최고입니다. 전혀 과하지 않아. 아, 이거 정말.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주문한 빵이 왔습니다. 빵. 이게 있어야겠죠? 어? 이런 소스를 이런 빵도 없이 어떻게 먹어? 아, 완성되는 느낌이다. 빵이 보통 빵이 아닙니다. 모든 음식과 잘 어울리는 빵이에요. 그냥 올리브 오일하고 약간의 토마토 flavor, 이런 소스를 환상입니다. 환상. 끝. 이건 카푸치노도 맛있어. 말도 안 돼. 모든 음식이 최고입니다. 카푸치노까지. 아, 정말 행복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보기엔 바르셀로나에서 제일 맛있는 식당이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아, 정말 기가 막힌 아침 식사. 어, 브런치겠네요. 역시 이 바에 지금 어, 어, 이, 이, 아, 각종 식재료들이 문어도 있구나. 아, 이게 어마어마하네. 이게 진짜 진정한 맛집이네. 다음에 이 바에서 먹어야겠다. 와우. 네, 정말 맛있는 식사를 배불리 먹었으니까 이제 좀 운동을 좀 해야겠죠? 저는 지금 이제 빨리 호텔로 가서 라이딩 준비를 하고 나갈 생각입니다. 이 바르셀로나 시티 라이딩, 정말 제가 기대를 많이 하는 라이딩인데요. 이제 곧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걸 어떡하죠? 그래도 참새가 또, 아, 방앗간 또 못 지나가잖아. 아, 점심을 먹었으니까 또 디저트를. 아, 이 집은 뭐 제가 매일매일 먹고 있는 집인데 초콜릿 박스. 아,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젤라또 하나 디저트로 먹고 그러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양심상 한 스쿱만 했어요. 한 스쿱. 스페큘러스라고. 아, 참 진짜 이거 비주얼 또 봐라. 아, 이 집은 몇 번째 오는 거야? 너무 맛있어갖고. 처음 알게 된 flavor speculoos 쿠키. 중독 같아, 중독. 끝! 예, 제가 지금 오늘 제일 먼저 가보고 싶은 데는 몬주익이에요. 몬주익. 몬주익 언덕. 저희 세대한테는 몬주익 하면 황영조의 <laughs> 바르셀로나 올림픽 금메달 마라톤이 떠오르는데, 그 몬주익 성에서 내려다보는 이 바르셀로나가 너무 아름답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벽화 일단 잠깐이라도 좀 보려고 왔습니다. 이게 하나하나가 다 타일이래요, 타일. 어, 근데 멀리서 보면 저게 입술 키스하는 사진이죠? 아주 명소네요, 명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너무너무나 기대했던 바르셀로나 시티 라이딩 시작했습니다. 아하, 아, 바르셀로나 성당이 바로 옆에 있고요. 여기 일단 먼저 한번 돌고 갈까? 여기 뭐 맨날 오는 데니까 여기 항상 사람들이 그냥 인파가 넘쳐나는, 아, 최고의 바르셀로나 명소 중에 하나죠. 아, 바르셀로나 성당, 대성당. 자, 역시 사람들로 인파로 넘쳐나는 바르셀로나 골목길 조심해서 잘 통과해서 가보겠습니다. 어, 이 길이 자전거 길이기 때문에 편해요. 어? 그 오른쪽이 이제 람블라 거리인데, 람블라 거리는 보행로기 때문에 자전거 통행이 안 되고, 아, 이쪽으로, 아, 저기 앞으로 이런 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네, 이제 아주 도심을 좀 벗어났고요. 지금 계속 자전거 도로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도하고 분리돼 가지고, 어, 왼쪽에 무슨, 어, 성 같은 게 있네. 어, 여기도 또 가운데로 또 자전거 도로가 있네요. 야, 이거 특이하다. 진짜 특이하다. 어, 이거 봐요, 이거 봐. 이 도로 가운데에 자전거 도로. 신기합니다, 진짜. 대로 한가운데 있는 자전거 도로로 가고 있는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가운데 있을 수가 있냐고, 자전거 도로가. 야, 이거 누구의 발상이야? 아, 에, 한창 도심을 좀 벗어나서, 아, 골목길, 진짜 골목길로 왔습니다. 이제 살살 언덕길이 이제 조금 시작되죠, uphill이. 예, 제 오른쪽에 지금 몬주익 공원이라고 써 있고요. 계속 uphill로 한 아홉 퍼센트 정도 uphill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쪽을 삥 도나 봅니다. 일단 제가 아직 길을 잘 모르니까 오늘 또 구글이 한번 믿어보고 가보죠, 뭐. 근데 올라가는 길이 이건 뭐 남산보다 훨씬 쉬워요. 그러니까 어, 아직까지는 초입이지만 어, 그냥 걸어서 올라가셔도 충분하실 것 같은데요. 어, 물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덥고 바르셀로나가 덥잖아요. 자전거로는 뭐 그냥 편안하게 올라가는. 예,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 어, 케이블카 스테이션이 있어요. 남산 케이블카 올라가듯이 뭐 그런 느낌이네요. 어, 남산 같아, 남산. 어, 이 바르셀로나의 남산. 어, 멋진, 어, 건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오른쪽이 이제 올림픽 스테디움. 상당히 언덕 위에 있습니다. 아, 멋있다. 예, 이 몬주익 언덕 위에 있는 이 멋진 건물은 카탈루냐 미술관이라고 합니다. 자, 어, 뭐 미술관에 들어갈 일은 오늘 없을 것 같고. 오케이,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예, 다시 이제 올림픽 스테디움으로 가고 있는데, 어, 올림픽 스테디움. 야, 마지막에 되게 힘들었겠는데? 어? 야, 왜 결승점을 이렇게 uphill을 만들어 놨어? 어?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를 아, 다 뛰고 와가지고 마지막에 탈탈 털리겠네. 저는 아직도 그 황영조 선수 금메달 딸 때 순간을 잊지 못하고 있는데, 오케이. 어? 이거 뭐지? 야, 이거 초대박이네. 저 모르고 왔어요. 여기 진짜 몬주익의 영웅 맞네요. 아, 이 몬주익 정상에 이 황영조 선수, 야, footprint도 있고, 이야, 이렇게 동상이 있는지 몰랐어. 황영조. 야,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아, 태극기도 있고. 야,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솔직히 자랑스럽다.
네, 이제 써있네요. 카스텔 데 몬주익. 왼쪽으로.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몬주익 성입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역시 케이블카 타고 다 올라오시면 되는 거고, 저는 자전거 타고 올라왔고요. 여기가 어, 왼쪽에 바다 전망도 있고 큰 대포도 있고, 아, 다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아, 걸어서 올라오기 힘드신 분들은 케이블카가 있어요. 케이블카. 케이블카 타고 올라와서 자전거는 뭐 그냥 쉽게 올라올. 이게 언제 사용된 대포지? 어, 대포 위에 벽에는 뭐가 있을까? 자, 오케이. 어, 바르셀로나 해변이, 항구가 한눈에 보입니다. 아, good, good. 성에 들어가는 척이라도 한번 해봐야겠죠? 오케이, 성문 앞에 까지만이라도 가보겠습니다. 몬주익 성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여기까지밖에 못 갑니다. 자전거는 여기까지밖에 못 가. 도착했습니다. Good. 자, 이제 몬주익 성에서 신나게 다운힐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아, 이것도 아주 이쁜 건물이네요. 오. 저는 지금 이제 바르셀로나 해변가로 가고 있습니다. 해변가. 어, 바다랑 접한 도시니까 어, 어떤 느낌이 나는지 살펴보려고요. 어, 배 타고 나가면 신나긴 하겠다. 어? 근데 뭐 지금 나야 뭐 배 타고 갈 순 없지. <laughs> 뭐 큰 요트, 조그만 요트, 뭐 아주 다양하게 여기 요트들이 많은데 유독 이, 이 요트가 되게 인기를 많이 끌고 사람들도 계속 쳐다보고 사진을 많이 찍어요. 근데 정말 재밌는 게 이 요트 이름이 레이디 퍼스트야. 레이디 퍼스트. <laughs> 어, 저거 완전 작업인데, 작업용 보트 같아. 작업용 요트 레이디 퍼스트. 좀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아, 가까이 가려면 어, 여기 앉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뭐 핀초나 타파스 먹을 상황은 아닌데, 야, 정말 재밌다. 자, 저는 너무나도 즐겁고 아름다운 바르셀로나 해변을 뒤로하고 파밀리아로 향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투어는 다 했지만 시티 라이딩으로 꼭 가서 다시 보고 싶은 파밀리아 성당. 자, 이제 샹그리아가, 파밀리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야, 안에서 봐도 멋있고 밖에서 봐도 멋있고 언제나 멋있는, 아침에 봐도 점심때 봐도 저녁에 봐도 밤에도 봐도 보고 또 봐도 멋있는 파밀리아 성당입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제가 걸으면서 봤던 거랑 또 느낌이 완전 달라요. 아, 예, 저는 지금 파밀리아 앞에 카페에서 콜라 한 잔 주문해서 이 자리에 앉아서 파밀리아 성당을 한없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Tour de Bahn의 바르셀로나 시티 라이딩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정말 최고였어요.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아, 이렇게 amazing한 파밀리아 성당을 바라보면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지금까지 바르셀로나 시티 라이딩이었습니다. 아, 저녁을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호텔 근처에 있는 카테드랄 앞에 뭐라고 있냐 이거 빌바오 베리아 라는 레스토랑입니다. 음. 아, I didn't know that. Wow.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 자, 오늘 제가 오더한 octopus 구이 문어입니다, 문어. <laughs> 이 집에서 제일 뭐 유명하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와, 이거 정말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오늘 저녁 빌바오 베리아 어, 문어구이 어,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아스파라거스하고 mashed potato하고. 다음에는 핀초스, <laughs> 핀초스를 좀 몇 개 골라서 먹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좋은 팁이었어요. 아, 이 레스토랑은 대만족이었습니다. 다음엔 핀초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피스타치오하고 speculoos. <laughs> 뭐지? 응? One, two, three. 오. 야. 근데 이거 누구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아, 너무 아, 아름다운 미. 어, 새롭게 결혼하신 두 분. 아, 아, 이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